순천시의회 조곡 덕연동 지역구 김미연, 김태훈, 이향기 의원이 지역구 민원 해결을 위해 주민들과 합동 면담을 진행하는 등 활발한 의정활동을 하고 있어 주민들로부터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 3명의 의원들은 7월 22일 오후 3시 지역구 주민들과 순천시 관련 부서 공무원 등 12명이 참석하는 주민면담을 의회 소회의실에서 개최하고 관내 이수중학교 앞 육교 철거 및 횡단보도 설치 등에 대한 주민들의 민원을 청취하고 대안을 함께 모색했습니다. 면담에 참석한 주민들은 이수중학교 앞 육교가 노후화로 안전성이 떨어지고 있고 육교 활용도가 현저하게 낮아 무단횡단으로 인한 사고 발생 위험이 상존하고 있다고 밝히고 노후 육교를 철거하고 횡단보도를 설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주민들은 학교 앞에 설치된 시내버스 정류장이 도로 내리막에 위치하고 있어 운전자들의 시야 확보가 어렵고 현지 도로폭이 좁아 교통사고로 인한 인도침범 2차 사고의 위험이 상존하고 있다며 버스 정류장의 이전과 도로폭 확장 사업의 필요성을 주문했습니다. 시청 주무부서 책임자와 함께 주민들의 민원을 청취한 김태훈, 이향기, 김미연 지역구 시의원들은 시 실무부서 책임자를 통해 주민 민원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하고 육교 철거와 관련해서는 시민들의 안전을 우선으로 하고 학교 학부모들의 의견 청취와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하는 후속 절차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날 면담에서는 이수중학교 앞 옹벽 정비와 관련한 주민들의 민원도 제기되었는데 지역구 시의원들은 면담에 참석한 시 재난총괄과장에게 집중호우 등 자연재해 예방을 위해 선제적인 조치를 주문하고 생목동 일대의 주차난 문제 해결을 위해 관내 공한지를 활용한 주차 공간 마련을 시 실무부서에 조치를 당부했습니다. 면담을 마친 이향기, 김태훈, 김미연 시의원은 주민들이 제기한 이수중학교 앞 육교 철거 및 횡단보도 설치, 시내버스 정류장 이설, 학교 앞 옹벽 정비 사업의 추진을 위해 덕연 동사무소에서 주민 의견 수렴 과정을 거친 후 주민들과 시 관계부서, 시의원들이 참여하는 간담회를 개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